제4의 물결, 인공지능 시대를 넘어서 제5의 물결, 영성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영성의 시대에는 사실은 이제 이 생각이나 마음을 넘어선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마음에 대한 것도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한 원리를 다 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은 말이죠, 내 마음의 홀로그램입니다. 홀로그램. 내 모든 것이 내 마음에서 나타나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원리를 알면 세상을 참 아름답게 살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하나님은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만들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복을 주는 일이었어요. 복을 주는 일. 그 성경 말씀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렇게 나옵니다. 제일 먼저 만들어 놓고 복을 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렇게 모든 걸 다 다스리라 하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다시 한번 잘 보면 결실하고 숫자가 증가하여 땅을 가득 채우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인생의 원리를 잘 아는 사람들은 이 결실이 맺어지고 그러면서 땅에 이제 충만된다 이런 얘기예요. 인생을 살면서 풍성한 결실을 이제 우리는 거두어야 돼요. 그리고 그 복을 나누어 줘야 돼. 나누어 줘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실과 복을 나누지 못하는 것은 어떤 이유일까? 대부분 사람들은 행복과 건강, 풍요와 부와 같은 모든 필요한 것들이 이미 여기 베풀어져 있지만 자신이 원하면 언제든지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이미 다 이루어진 거를, 다 되어 있는 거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매일 늘 이렇게 동분서주하면서 바쁘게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을 불교에서는 전도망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도망상. 이게 뭐냐면 이미 성취되어 있는 것을 모르고 이제부터 성취하려고 하는 것, 또는 감사할 일에 불평하는 것 등의 진실과 상반되는 생각을 사실은 전도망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잘못 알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어떤 여성분이 한 50대이신데 이 사람이 맨날 이 다리에서 찬바람이 난다고 하면서 이 병을 어떻게 고칠 수 없나 이렇게 물었대요. 다리에 이 바람이 일으키는 것은 이 다리 일으키는 게 어떤 뭐 다리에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선풍기를 불지도 않는데 이상하게 찬바람이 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한다는 거예요. 세상 만사는 마음이 사실 객관화해서 나오는 것이므로 사실 이 냉랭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 다리든 등이든 찬바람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겁니다. 찬바람이. 내 마음이 아주 냉랭하면. 이 병이라는 것은 본래 없는 것이니까 병을 고치려 하지 말고 이 냉랭한 생각을 따뜻한 어떤 생각 마음으로 한번 바꾸도록 한번 해보라고 그렇게 권유를 받았대요. 남편에게서 실제 이런 부분들은 남편에게 냉랭하게 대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그렇게 해서 혹시 남편에게 냉랭하게 대한 적이 없냐, 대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사실 좀 그렇게 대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내가 정말 남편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반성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냉랭하게 대한 그 남편이 관대하게 받아준 그 남편에게 감사하다는 그 마음으로 이제 바꾸고, 그러면서 이제 감사하는 행동을 30분씩 매일 하도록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라고. 그랬더니 어떻게 이 찬바람이 도는 것이 다리뿐 아니라 아팠던 허리도 다 나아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건강은 이미 풍족하게 베풀어져 있었지만 마음이 그것을 누릴 수 있을 만큼 개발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허리가 아프고 다리에서는 찬바람이 일어서 고생을 했던 거예요. 사실은 남편도 부처고 신입니다. 그가 자신을 괴롭히는 것은 뭐냐면은 실상은 마음을 단련시켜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게 고통을 주는 그 사람이로 인해서 내가 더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장이 마음의 성숙함이 이루어졌을 때 영적으로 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감사한 사람이죠. 화가 막 나지만 실제로는. 그래서 남편에 대한 이 감사하는 마음과 행동을 실천하면 금세 현상이 좋아진다는 것이죠. 매일 15분씩 이렇게 감사 일지도 좀 쓰고 남편뿐만 아니라 세상 전체에 대해서 감사 일지를 쓰는 거죠. 그렇게 외우는 거예요. 또 감사합니다 말을 이렇게 달고 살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성경에도 그런 말씀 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냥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전체 풍요로운 삶을 이끌어가는 어떤 현상을 만드는 거죠.
그저 일상에서 습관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이렇게 품거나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라는 이런 만트라를 외우는 것도 우리의 마음에 감사와 사랑을 싹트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처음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마중물을 붓듯이 꾸준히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실천하고 그렇게 되면 내 마음이 변하게 되고 마음이 변하면 그에 따라 이 현상들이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세상은요, 아름답습니다. 세상은요, 내가 만드는 홀로그램입니다. 모든 것이 마음에서부터 나타나는 것이죠. 내 마음이 객관화해서 나오는 것이므로 이 현상의 부족은 나의 내면의 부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이미 하나님이 복을 다 주셨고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면서 가셨어요. 그러니까 복을 누리고 복을 나누는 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러한 큰 축복이 임하시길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